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코인, 미나구요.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이제 조정도 같이 나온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제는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해주려는 모습이구요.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제 정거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 미나 코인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달 만에 1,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 주신 우리 구독자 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 8497 2490제 번호로 숫자8이라고 문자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소통방 입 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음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수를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 종목 받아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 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구독자 분들이라면 100% 받아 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나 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받아 가실 수 있고. 이어서 오늘의 종목 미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피트 상장가 근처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미나 코인. 자 다시 한번 하락의 파동이 끝나면서 상승을 노리고 있는. 그럼 미나 코인이고요. 상승 추세를 아직까지도 이어오면서 상장 고가인 4,425원 이 구간까지도 가겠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미나 코인의 시총 1.6조 충분히 갈 만한 시총이죠. 그리고 현재 업비트 차트로만 본다면 짐작이 안 가실 텐데 바이낸스 차트로 이미 상장하자마자 주봉상 더블 탑을 찍고 이미 수모토막 이상이 나면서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제 추세를 다시 올리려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 여기 구간이 6.6 달러. 원화로 치면 8,800원 정도 되는 그런 구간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갈수 있는 매력적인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고, 불장이 온다면 충분히 여기를 넘어선 훨씬 더큰 구간으로 갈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지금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셔도 좋겠지만, 이렇게 상장을 하고 하락을 하면서 이런 밑꼬리까지 달면서 이런 하락, 여기서 패닉셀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서도 추가적인 하락도 나왔고, 다시 올라간다고 했더니 또 눌리고, 다시 올라가고, 또 눌리는 모습. 코인이 무조건 원웨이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코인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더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이런 구간에서 잡으셨더라도 이미 정 거점을 뚫지 못하고 밀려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잡아야 될지 지금부터 잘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부터 중단기 타점까지 전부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투기가 아니라 이제는 투자를 목표로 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시면서 이제 늘려나간 시드를 까먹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까먹지 않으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주말 전에 추천드렸던 램코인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구간에서 이제 고점을 찍고 급하게 빠졌다가 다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수를 바로 하시지 말라는 이유가 이런 데서 잡아서 이런 데서 먹고 나오시면 상관이 없는데 홀딩을 계속 하시다가 이렇게 빼버리면 여러분들이 정말 골치가 아프죠 그리고 여기서 바닥을 너무 이쁘게 지지를 해주면서 이렇게 올린다는 거 이런 구간도 잘 캐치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우선 지금 더블 탑을 찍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눌려 주는 모습이죠 우선 영상에서 다룬 내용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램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3일 전부터 구름대에 안착을 하더니 쭉 상승을 해 주었죠 그 상승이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자그마치 20%에 가까운 그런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상승의 여력이 아직까지도 가파르게 남아 있는 램이고요 주봉상 못해도 구간까지 충분히 갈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램 같은 경우는 거의 의도적으로 세력이 지금 바닥권을 지켜주고 있죠? 이 바닥권을 지켜주면서 적어도 여러분들이 이 구간까지 바닥을 깨지 않는 선에서 모아가신다면 충분히 불장대, 큰 수익, 보실 수가 있겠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좋은 자리만 잘 잡으면 이만큼의 수익 약 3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지금 긴 추세로 갖고 가지 않더라도 이런 구간에서만 잘 잡으시더라도 충분히 수익 보시고 가실 수 있는 자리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어설픈 자리에서 맘졸리지 마시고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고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평생 없고 그냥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단기 타점부터 장기 타점까지 불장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타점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넴코인 같은 경우는 못 사신 분들 제가 나중에 다시 타점 나올 때 언급을 해드릴 거고. 지금 나와 있는 이 구간, 요게 파란색 선, 이 선을 지금 계속해서 세력들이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지를 한다는 거는 시세 분출이 이제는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와 유사한 패턴으로 룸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가면서 시세 분출, 이제 큰 한방이 있기 때문에, 이 한방이 무려 한 달짜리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타점 잘 지켜보시고, 지금 이렇게 바닥을 지켜주는 구간이라도 적어도 마이너스 50%까지도 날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손익비를 따져가면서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구간 지지를 잘 하고 있는지 체크만 되신다면 이런 타점은 제가 다 잡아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어센딩 트라이앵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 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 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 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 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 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루어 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캡 코인 중에 큰 시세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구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밈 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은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이 코인이 도지코인 이후로 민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시총 52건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거저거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제이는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붓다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썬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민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제이를 사랑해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커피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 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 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 드리면 이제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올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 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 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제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초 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이장까지 받쳐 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24년도에 이 메이저 이저 코인이 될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 보셨다면 좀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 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 드리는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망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분한분 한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타점 장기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